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원호티비의 김원호입니다. 김원호 교수의 명문장으로 배우는 일본어 독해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마지막 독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했습니다. 오늘도요, 중요한 어구 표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요, 그 사람은요, 면도를 하지 않아서 수염이 덥수룩이 나 있어요. 덥수룩해요. 잔디밭에 잔디가 덥수룩해요. 깎지 않아서 덥수룩해요. 덥수룩하다, 덥수룩이라고 하는 표현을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두 번째로요, 저는요, 이십 년 만에 고국에 돌아와서 정말로 감개무량합니다. 이럴 때에 감개무량하다, 이 표현을 일본어로 어떻게 할 것이냐. 세 번째로요, 당황하지 말고요, 침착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침착하게, 차분히, 이런 표현을 일본어로 뭐라고 하느냐 등등 여러 가지 중요한 어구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강의 들어가기 전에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시면 눌러주십시오. 보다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요, 교재 일본어 명문선 주해 이 권 사 다시 오 다시 육 마지막 부분입니다. 천천히 읽으면서 하나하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の秋夫妻はかつては草ぼうぼうであった沼沢地に今は外国商館が立ち並び国際港の様相を見せ始めていた浜の光景を感慨深く眺めながら帰国の途に着いた。途に着きました. 이렇게 마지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その秋 그해 가을, 그해 가을 夫妻は 해봉박사 부부는요, かつては 옛날에는 草ぼうぼうであった沼沢地に 부분 부분 빨갛게 되어 있는 어구 표현들을 하나하나 천천히 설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感慨深く帰国の途に着いた、途に着く 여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沼沢地부터 먼저 볼까요? 沼沢地, 沼沢地. 조금 어렵게 보입니다만은, 에, 보통 이 소자, 소자, 택자, 택자, 따지자 이렇게 썼어요. 沼沢地. 쉽게 이야기한다면 습지대를 말합니다. 습지대. 沼沢地요. 沼沢地입니다. 원래 이 못을 말하죠. 이게 沼沢地의 소자, 못소자라 그럽니다. 못택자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뜻으로 읽으면, 군요미로 읽으면 누마라 그러죠. 누마. 누마라 그럽니다. 여기 나오는 거는 쇼로 읽은 거는 온요미입니다. 군요미를 읽으면 누마가 되고 온요미를 읽으면 쇼가 되는 거죠. 뭐 이끼하고 거의 뭐 비슷한데요. 자연 연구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다르게 보죠. 늪하고 연못하고 다릅니다. 이끼하고 누마하고 다른 장르죠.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파생어가요, 池沼라는 이런 연못으로 되어 있는 늪지 이런 것도 있고요. 湖沼라 해서요, 호수가 늪지로 된 그런 경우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본문에 나오는 沼沢地는요, 그냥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水深いちメートル以下の沼よりも浅い湿帯、浅い湿地帯. 그러니까 얕은 습지대를 말할 때 沼沢地라 그런다. 이게 그림과 같이沼沢地가 있습니다. 그죠? 늪이라고 하는 말도 되고요. 연못이란 말도 되고요. 일반인들은 구분하지 않지만 자연 연구하는 사람은 분명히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아까와 같이 그죠? 沼라든가 池라든가 池沼라든가 湖沼라든가. 여기 본문에 나오는 沼沢地 그냥 습지대라고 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단어 ぼうぼう입니다. 악센트는 없습니다. ぼうぼう 평범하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ぼうぼう입니다. ぼうぼう. 일반적으로 이제 부사로 많이 사용되는 단어인데 애가 있네요. 博物館の周りは博物館の周りは草ぼうぼうだ. 풀이 보보하다. 풀이 보보하다는 얘기는 풀을 깎지 않아서 덥수룩하게 자라나 있다는 얘기입니다. 관리를 안 한 것 같습니다. 博物館の周りは草ぼうぼうです. 그 다음 볼까요? 髪の毛가 머리카락이 髪の毛がぼうぼうです. 깎지 않아서 덥수룩해요. 덥수룩해요. ぼうぼうです. 그 다음 気がつくと気がつくと辺り一面火がぼうぼうだった。ぼうぼうだった。火がぼうぼうでした。火がぼうぼうでした란 말이 뭐죠? 불이 활활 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気がつくと 정신 차려서 보니까 깨서 보니까 주위가 큰일 났다 이거예요. 辺り一面一面 어떤 부분을 말하죠. 그죠? 부분 전체가요. 불로 활활 타고 있었다. 辺り一面가 그 주위가 火がぼうぼうでした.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 이런 얘기죠. 여기 나오는 ぼうぼう입니다. 우리 본문에는요, 草ぼうぼう하고 똑같이 첫 번째 예문하고 똑같습니다. 박물관 주위에는요, 풀이 잔뜩 나 있다 이거죠. 덥수룩하게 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 이십팔 번 주석 볼까요? 感慨深い입니다. 感慨深い. 感慨 명사 플러스 深い죠. 그죠? 연탁은 부가 됐습니다. 感慨 감개가 깊다라는 얘기는 감개무량하다 이 말입니다. 감개무량하다 이 말입니다. にじゅうねんぶりに祖国を訪れた。非常に感慨深いものがありますよ. 굉장히 감개무량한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가 발전했습니까? にじゅうねんぶりに 이십 년 만에 찾아온 조국을訪れた가 방문을 했는데 찾아오니까 訪れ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방문하는 것도 되지만 어떠한 유적지를 찾는 거 이런 의미도 되죠. 訪れた 찾아봤는데요. 너무나 변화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감개무량이에요. 感慨深いものがありました。感慨深いものがありました。 이십구 번 주석 볼까요? 途に着く예요. 途に着く. 이 도자입니다. 길도자라 그럽니다. 길도, 길에 도착하다라는 얘기는 귀국길에 오른다 이 말이에요. 또는 출국길에 오른다. 대통령이 외국으로 갈 때 출국의 길에 오른다. 귀국의 길에 오른다 그러잖아요. 길에 오른다라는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途に着く입니다. 代表団は市内の施設を見学した後、明日からは広島県などを訪れ、ようかには帰国の途に就く予定です。代表団は市内の施設を見学した後、明日からは広島県などを訪れ、ようかには帰国の途に予定です。
우리 방문단은요, 시내 시설을 견학한 후에 내일부터는요, 明日からは 히로시마켄 그 이웃에 있는 동네를 방문해서요,訪れ입니다. 아까 나왔죠? ようかに 팔 일에는 帰国の途に就く予定です. 길에 오르다 途に就く 나왔죠? 귀국길에 오를 예정입니다. 이러한 어구가 나왔습니다. 그죠? 자, 본문을 볼까요? 종합적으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その脇夫妻はかつては 옛날에 나왔습니다. かつて 옛날에는 かつては草ぼうぼうであった.であった가 뭐냐? である의 과거 형태잖아요. 예, 과거 형태잖아요. 沼沢地に 습지대. 어떤 습지대냐 이 말이죠. 앞에 나오는 말이 수식하는 말로 이렇게 나와 있네. 그죠? 옛날에는 풀이 덥수룩했던, 풀이 많이 나서 무성했던 습지대에 지금은 어떠냐? 今は外国商館が立ち並びました. 중지법으로 돼 있죠. 立ち並び,立ち並ぶ 서 있다라는 얘기예요. 건물이 줄 서서 쫙 서 있는 거. 건물이 아주 멋있게 쫙 서 있는 거. 빌딩이. 外国商館が 외국 상관들이 쫙 서 있고요. 国際港の様子を見せ始めていた. 浜부터 볼까요? 浜, 浜 가타카나로 썼습니다. 이 저자가요, 강조하기 위해서 浜라고 이렇게 가타카나로 쓴 것 같습니다. 浜가 뭐죠? 항구, 항구. 항구는 항구인데 어떤 항구냐? 외국 상관이 가지런히 서 있고요. 국제 항구의 그 모습, 요소입니다. 요소, 요소하고 똑같습니다. 요소하고 똑같아요. 요소, 그 모습을 見せ始めていた.見せ始める 복합동사입니다. 見せる 플러스 始める예요. 始める 시작하다, 보이기 시작하고 있었던 항구의 光景を 광경. 우리나라 말도 광경이라 말 쓰잖아요. 광경을 감개무량하게 感慨深く眺めながら 내려다보면서 감개무량하게 眺めながら,眺める 동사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쳐다보는 거죠. 위로 쳐다보면서 帰国の途に着きました. 途に着く 나왔죠. 길에 오르다. 귀국의 길에 올랐습니다. 출국의 길에 올랐다면 어떻게 합니까? 出国の途に着きました. 귀국의 길을 올랐습니다. 그때는 비행기가 없었잖아요. 요코하마에서 기선을 타고 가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종합적으로 볼까요? その秋夫妻はかつては草ぼうぼうであった沼沢地に今は外国商館が立ち並び国際港の様相を見せ始めていた浜の光景を感慨深く眺めながら帰国の途に着きました. 그해 가을 해봉 부부는요, 옛날에 무성히 풀이 나 있었던 습지대에 지금은 외국 상관들이 쭉 서 있었고요. 중지법이에요. 국제항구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한 항구의 광경을 감개무량하게 바라보면서 귀국의 길에 올랐던 것입니다. すべてが遠い日の夢のようでもあった。翌年ごがつ、イーストオレンジの家に落ち着き、夫妻はそれからほぼにじゅうねん静かに安息の日々を送りました。安息の日々を送りました。 안식의 날들을 보냈습니다.
여유를 갖는 겁니다. 조용하게 안식의 나날들을 보냈던 것입니다. 앞으로 갑니다. すべてが 이 모든 것이 遠い日の夢のようでもあった。でもあった란 말은 뭐가 없어도 됩니다. 뭐가 없어도 됩니다. 뭐는 강조니까요. ようであった. であった가 뭐죠? である의 과거형이잖아요. 何何何ようである 뭐뭐뭐인 것 같다. 과거 형태로 뭐를 강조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먼 날의 꿈인 것 같기도 했다. 翌年ごがつ 그 다음에 오월달에 이스트 오렌지 본가에 있는 집에 조용하게 落ち着く落ち着く가 빨갛게 되어 있네요. 落ち着く落ち着き로 중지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落ち着く예요. 볼까요? 落ちる 플러스 着く예요. 두 단어가 붙으면 연타감이 일어나는데 연타감이 일어나는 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落ち着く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조용하게 이렇게 진정시키는 겁니다. 예, 그 사람 화나면 왜 말이 굉장히 빨라지잖아요. 예, 좀 이렇게 진정시키는 거 落ち着く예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가 일본어의 落ち着く입니다. 많은 예가 있습니다. ここなら静かで 여기라면요 조용해서 落ち着いて仕事ができますよ. 마음을 차분하게 진정시켜서 일을 할 수가 있는 곳이네요. ここなら静かで落ち着いて仕事ができますよ. 그 다음 慌てないで落ち着いて話してください。慌てないで落ち着いて話してください。ないで何々ないで 뭐뭐 하지 말고 慌てる 하지 말고 慌てる가 뭔데요? 당황하다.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落ち着いて 진정해라. 話してください. 말해 주십시오. 慌てないで落ち着いて話してください. 많이 쓰겠죠, 그죠? ひとまずひとまずホテルに落ち着くつもりです。落ち着くつもりです。ひとまず란 이런 부사가 있습니다. 우선잖아요. 우리 스케줄이 관광 스케줄이 일단은 이 호텔에 일단 머물고 난 뒤에 차분히 생각하도록 합시다. ひとまずホテルに落ち着くつもりです. 머무를 예정입니다. 우선 호텔에 일단 머무르고 난 뒤에 계획을 짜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落ち着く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죠. 落ち着き 중지법으로요. 이스트 오렌지 자기 본가에 정착을 해서 차분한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 夫妻は 부부는요. それからほぼほぼ는 거의죠. ほぼにじゅうねん 이십 년 동안 조용하게 安息の日々を送りました. 조용히 안식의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夫人はせんきゅうひゃくろくねんはちじゅうはっさいで永眠、博士はせんきゅうひゃくじゅうななねんきゅうじゅうろくさいで平和な眠りについた。ローズデールの墓には今なお日本人の墓参りが絶えない。絶えません이란 말이죠. 자, 여기에 絶え가 빨갛게 되어 있네요. 絶えない.絶える라고 하는 동사가 있잖아요. 絶える. 그렇게 어렵지 않는 동사입니다. 끊을 절자입니다. 끊을 절자. 절연한다 그러잖아요. 絶える에 끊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요. 이것도 자동사, 타동사의 짝을 이루고 있는 일본어의 자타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씨에프에 보면 断つ는 내가 실을 끊는 겁니다. 断つ 타동사예요. 絶える는 뭐예요? 끊어지는 거예요. 끊어지는 겁니다. 단절되는 거예요. 자, 타동사부터 볼까요? 健康のためにいっしゅうかん酒を断ちますよ。健康のためにいっしゅうかん酒を断ちますよ。 건강을 위해서 저요 일주일 동안 술 안 먹겠습니다. 술 안 먹겠습니다. 많이 쓰겠죠, 그죠? 자, 絶える라고는 자동사. 人通りが絶えますよ. 사람이 通り 왔다 갔다 하는 거. 명사 형태로 잡았습니다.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거. 통행이죠, 뭐. 사람 통행이 끊어져요. 이 도시는 밤 열두 시가 되면 사람의 통행이 끊어집니다. 人通り絶えますよ. 그 다음 볼까요? 私の子供は 저희 아이는요. 体が弱いので 몸이 약하기 때문에 몸이 약하기 때문에요. 私は心配の絶える時がない. 저는요. 心配가 뭐죠? 걱정이죠. 걱정이 끊어질 때가 없다. の가 나왔습니다. の가 나왔어요. 여기 연체 수식어 안에 있는 말이기 때문에 の가 나온 겁니다. 心配が絶える예요. 원래는요. 걱정이 끊어진다란 말이죠. 心配が絶える인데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時가 나왔기 때문에 요 앞에 나오는 이런 수식구 안에 조사가는요. 어떻게 된다고요? の로 바뀐다. 心配が가 아니고 心配のない입니다. 걱정이 끊어질 때가 없어요. ありません이죠. 私가 누굽니까? 부모예요, 부모. 저 있잖아요. 엄마로서 우리 아이가 몸이 약하기 때문에 걱정 끊어질 날이 없어요. 지고 갈 형편입니다. 心配の絶える時がありません. 끊어지는 겁니다. 아까 断つ는 뭐라고요? 실을 끊는 거예요. 실을 끊는 거예요. 친구 간의 인연을 끊는 거예요. 断つ예요. 본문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자동사가 돼 있잖아요. 왜냐하면 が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墓参りが絶えません.絶えない. 묘지를 墓라 그러잖아요. 墓参り 참배하는 거. 묘지 참배. 우리나라 말로 뭡니까? 성묘죠. 성묘. 참배. 묘지에 가서 절하는 거. 墓参りが絶えない. 앞으로 돌아갑니다. 夫人は千九百六年はちじゅうはっさいで永眠 영면이란 말 돌아가셨다는 얘기죠. 좋은 표현입니다. 이 永眠 영면하다 그러잖아요. 팔십팔 세로 천구백육 년도에 부인 크라라 부인은 영면했고 해봉 학가세는요 천구백십일 년입니다. 오 년 후에 오 년 후에 천구백십일 년きゅうじゅうろくさいで平和な眠りにつきました. 구십육 세로 평화로운 수면에 도착했다는 얘기 뭡니까? 평화로운 수면으로 들어갔습니다. 표현이 굉장히 아름답게 하고 있습니다. 그죠? 平和な眠りにつきました. 평화로운 영면에 들어갔습니다. ローズデールの墓には 로즈데일이라고 하는 조그마한 소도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로즈데일, 로즈데일에 가면 묘지가 아직도 있대요. 지금도 今なお 변함없이 지금도 日本人の墓参り일본인들이 와서 관광 왔든 일로 왔든 가서 우리나라에 해준 그 고마움에 감사의 인사로 하카마이리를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끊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하카마이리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지금도요. 이 사람의 거의 몇 년 동안입니까? 크라라 부인하고 결혼을 해서 미국에서 결혼해서 일본에 와서 선교의 일을 하면서 또 의사로서의 무료 진료를 하면서 또 좋은 사전을 만들어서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 일본어를 공부하는 외국인을 위해서 만든 유명한 사전, 일영사전 와에이고린 슈세, 유명한 사전을 만들었잖아요. 외국에 와서 이국 땅에 와서 거의 오십 년 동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일본인들을 위해서 공헌했던 그런 일들이 많았잖아요. 그 고마움에 日本人の墓参りが絶えません. 그런 의미입니다. 다시 종합해서 보겠습니다. 夫人はせんきゅうひゃくろくねんはちじゅうはっさいで永眠。博士はせんきゅうひゃくじゅういちねんきゅうじゅうろくさいで平和な眠りにつきました。ローズデールの墓には今なお日本人の墓参りが絶えません。 부인은 천구백육 년 팔십육 세에 영면했고요. 해봉 박사는 천구백십일 년 구십육 세에 평화로운 잠에 들었습니다. 미국의 로즈데일 소도시에 가면 그 무덤에는요, 지금도 일본인의 묘지 참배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대단한 업적을 만든 해봉 학가세의 얼굴이 여기서 보입니다. 그죠? 예, 제이씨 해봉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서요, 오늘부로 해서요, 일본어 명문선 주해 일 권 이 권의 대단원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